아, 일 장에 가서는 어, 그 하나님의 신, 삼 절 신기한 하나님의 신기한 능력이 우리에게 임해서 아, 우리 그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걸 우리에게 주셨으니 아, 우리 영광과 덕으로 부르신 우리 주님을 알므로 인함이다. 아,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주셔서 세상에서 욕심을 인하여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셨느니라. 아멘이죠. 아이고, 놀라운 말씀. 그래서요, 이 신앙은 절대로 예수 중심으로 신앙생활. 예수님 아니면 하나님 만날 수 없다고 그랬잖아요. 예수님 중심으로 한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 말씀 중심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예수님 뭐 그 환영을 따라가는 게 예수님 중심이에요. 예수님 말씀을 중심으로. 복음 중심 두 번째. 근데 여러분, 복음을 주의 깊게 들여다보면은 예수님 말씀은 전부 뭐에 초점이 맞춰졌어요? 영생 천국에 초점이 맞춰졌어요. 그래서 천국 중심. 신앙생활은 예수 중심, 복음 중심, 천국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아, 그래서 이게 그, 에, 볼록 렌즈의 원리랄까요? 볼록 렌즈로 햇빛을 받으면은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예? 막 불이 확 타오르잖아요. 예수 중심, 복음 중심, 천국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면 어떤 역사가 나타나요? 어, 천국이 보인다 말이에요. <laughs> 아, 왜 이것들을 모르나 몰라. 천국이 막, 아, 보인다. 어, 그러면 뭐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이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 천국에 대한 약속이, 아, 약속을 믿으면 또 믿음이 실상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그랬잖아요. 천국이 막 확실히 믿어질 뿐 아니라 천국이 누려지는 거예요. 아멘이죠. 천국이 막 생생히 누려져야 어, 실제로 천국이 있네 그렇게 되는 것이지, 천국이 구만리장처럼 멀리 느껴지면 있을까 없을까 하고 딴전 피우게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수 중심, 복음 중심, 천국 중심, 아, 초점을 맞춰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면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 천국의 영광의 면류관에 대한 약속이 우리 가운데 생생히 보여져 가지고, 아이고, 까짓거 뭐 세상에 뭐 대통령이 뭐 대수냐, <laughs> 재벌이 대수냐, 아이고, 그거 다 골치 아픈 일들이다. 예? 아, 우리 신앙생활이라는 건요, 이 세상을 탈출해서 초월해서 이를테면은 구름 위에 사는 삶이 신앙생활입니다. 예? 구름 위에서 내려다봐요. 뭐 아무거나 개미 새끼들 같지 뭐. 어? 안 그래요?
이래서 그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세상 욕심을 떠나서 피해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느니라. 아멘이죠. 신의 성품에 참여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을 닮아야 하나님 자녀죠. 아멘이죠. 신적인 경지에 나가는 거예요. 아, 이 놀라운 세계를 제가 이십 년 담임 사역을 하면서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평생에 제일 잘한 일은 이 교회에 떠맡은 거야. <laughs> 뭐라고요? 아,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아, 천국이 막 체험되고 천국이 확실히 믿어지고 그리고 예수님이 가까이 계시고 아멘이죠. 아, 하나님이 내 진, 진짜 아버지시네. 아, 그리고 어, 진짜 아버지면 가까이 있어야 진짜 아버지죠. 뭐 멀리 있으면 진짜 아버지라고 하겠어요? 이게 사람들 사는 건 뭐 아버지가 있다고 하지만, 예? 아버지가 뭐 얼마나 합니까? 다 먼저 가버리고. <laughs> 그 진짜 아버지가, 진짜 아버지인 하나님은 우리 가까이 계시고 아버지, 아멘이죠. 또 어, 예수님은 누구세요? 어, 우리의 신랑 되고 친구 되신다는 거 아니에요? 예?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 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으리. 신랑이 멀리 있으면 신랑입니까? <laughs> 가까이 있어야 신랑이죠. 이 에, 성경의 시제는 대개 미래 시제로 되어 있는데요. 그거를 에, 현재 시제로 누릴 수 있는 사람이 그 신앙의 경지, 에, 십 단 신앙까지 간 거예요. 에? 초급 신앙은 아이고 뭐 죽고 난 다음에 뭐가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초급 신앙이고, 아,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믿는 순간 실상으로 나타난다 말이에요. 예수님이 신랑으로 나타나시. 아멘이죠. 아, 그래서 어, 신랑 신부가 같이 살면서 닮는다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을 자꾸 사랑하고 무엇보다 예수님 말씀을 사랑하고, 아, 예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어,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의 성품을 품게 된단 말이에요.